You know I know how to make 'em stop and stare as I zone out. The club can't even handle me right now. Watching you, watching me, I go
와! 우와.
2층이 더 좋다.
와, 우리 이제 간다.
좋다. 배 움직이니까 이상해, 언니. 와, 진짜 예쁘다. 갈매기도 엄청 많아요.
오, 이제 가는 것 같아, 진짜. 갈매기야! 저희는 지금 배 타고 장봉도로 가고 있고요. 이 새우깡은 갈매기 주려고 샀는데 은나래가 다 먹고 있습니다.
좋아합니다.
우리 여행을 이름을 지어왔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납니까?
언니, 제가 조은나래고 언니가 정가은이잖아요.
응. 응.
그래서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좋은 날에 정가는 장봉도 여행!
어. 이렇게 좋은 날에
정가는 장봉도 여행!
괜찮다.
괜찮죠?
괜찮다.
<laughs> 아, 진짜로?
잠깐만. 이렇게 좋은 날에 정가는 여행.
정가는 장봉도
후후. 괜찮은데? 오, 아이디어 좋아.
yes!
좋아, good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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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귀여워, 귀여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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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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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디 힐링 여행 가고 떠나고 하는 게 막 며칠 몇 박 며칠 작정하고 떠나는 게 아니라 그냥 당일치기로 막 다음날 우리 내일 어디 갈래? 하고 그냥 훌쩍 떠나오기에 여기가 멀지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요.
근데 이제 배도 타고 하니까 조금 뭔가 진짜 여행 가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지.
설레고, 아, 그리고 일단 어떤 섬인지를 몰라서 가봐야 알겠지만 가까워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울이나 뭐 경기도권에서는 일단 되게 가깝잖아요, 여기가.
그치. 그리고 사실 나도 잘 모르거든.
<laughs> 아, 뭐야, 뭐야.
그냥 가는 거야. 그냥 가, 일단 가는, 그치.
일단, 아, 그런 것도 되게 좋죠. 아, 잠깐만. 오, 예쁘다. 예쁘다.
애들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어.
예쁘다.
애들이.
오세요, 오세요. 아이고.
오, 나이스! 자, 오!
오세요, 오세요. 아이고.